또 선견지명 같은 건 또 있어요. 섬세하고 세심하고 정직해요. 그리고 부지런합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 그냥 못 지나가요. 성격이 되게 급해요. 항상 그런 면에서 손재수는 항상 있죠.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하니까 일을 안 하려고 뺀질뺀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laughs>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있어 지금 이제 구월생부터 십이월생 할 거거든요. 근데 자, 구월생입니다. 자, 구월생들은 뭐가 있느냐면 특징적인, 내가 구월생인 자식들을 내가 옆에 두고 있어서 내가 좀 잘 아는데 참 잘 맞아. 이렇게 보면은 화려한 거 좋아하고 뭐하고 저는 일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가서 열심히 나가서 땀 흘리고 일하는 거 그런 거 안 좋아해요. 구월생들이 그래요. 그리고 성격은 원만한데 고집은 좀 세요. 힘든 건 빨리 포기해버려. 나 힘든 건 난 그거 못해 이래버려. 내가 구월생이다. 너 지금 되게 힘들어. 근데 그건 어, 너 저기 노가다 하고 그냥 땀 뻘뻘 흘리면은 내가 누가 또 돈 얼마를 많이 준대. 그러면은 나 안, 그렇게 안 벌고 난 일 안 해 그래. 구월생들이 그런 그런 특징이 있어요. 부모님한테 어릴 적부터 똑같은 형제가 있어도 구월생들은 사랑을 도, 부모님 사랑을 독차지하고 사는 게 있어요. 사랑을 유독히 받습니다. 내가 이거 구월생 빼면서 그랬어요. 이렇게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하니까 일을 안 하려고 뺀질뺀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laughs> 생각도 들더라고요. 구월생을 빼다 보니까. 그렇다고 유독히 부모님의 사랑을 이렇게 독차지하고 살아요. 그리고 스물둘, 스물셋은 고비가 있어요. 그렇게 독차지하고 살아도 고생을 찌리찌리하는 그런 나이입니다. 스물네 살이 돼야 그때부터 이제 운이 열려서 좀 편안하고 내가 뭐를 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 자리, 가리를 잡고 가고, 서른아홉이 돼야 그때부터 운이 열리기 시작해요. 구월생들은 화려한 것도 좋아하고 일하는 거는 난 별로 안 좋아하고 부모님이 나 이뻐라 하니까 그냥 어리광 부리면서 산다 이런 게 많다고 얘기해요. 난 그, 근데 똑같은 구월생인데 나는 완전 정반대인 거를 살까. 근데 일, 일시에서 좀 틀려지면은, 유독히 틀려지면은 그, 이거를 비껴갈 수가 있죠. 그죠? 자, 구월생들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생입니다. 시월생은 뭐가 있냐면 고집도 세고 남의, 남의 밑에서 절대 안 해요. 일 안 해요. 여러 사람이 누가 이렇게 사람들 친구들이고 학교에서도요 이렇게 다 나 좋다 너 좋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중에 이렇게 놓고 지가 골라요. 내가 좋은 사람만 만나서 만나요. 시월생들은. 골라, 사람을 골라서 사귄다 이렇게 보면 돼요. 남자도, 남자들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딱 노는 사람하고 친구하는 사람이 있죠. 여자들도 이렇게 보면은 만나는 사람만 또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시월생들이 그런 게 많아요. 사회적으로 운세나 이런 게 운은 공짜로 따라주는 운은 많아요. 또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시월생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있는 편이에요.
내가 위치가 있으니까 나하고 비슷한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만나다 보니까는 주변에 골 아프게 너저분하게 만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 그런 사람들 뭐예요? 인색하죠. 내가 누구, 누가 좀 어려운 사람이나 나 좀 어려운 형제들이 나 좀 도와줘 그러면 너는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래. 절대 안 도와줍니다. 시월생들 되게 인색합니다. 어? 근데 저는 이, 이런 시월생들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골라서 사귀는 것까지는 그냥 하는데 너무 인색한 거는 조금 이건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위에 우리 사장이 시월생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인색해요. 그럼 밑에 있는 직원들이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너무 아, 내가 너무 힘들어서 사장님 가불이라도 이렇게 신청하면은 어, 그거는 네 사정이고 나는 아니야. 네가 일한 만큼은 가져가 그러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이런 생각도 들더란 얘기입니다. 아셨죠? 그래, 그래서 이, 이 사람들 시월생들은 사십 세 이후부터 대운이 들어와서 자기가 닦아놓은 게 있으니까 어, 그런 게 대운이 들어와서 편안, 말까지는 편안하다고 그래, 시월생들은요. 근데 그렇게 아무리 편해도 한 번씩 고비는 있답니다. 마흔네, 네 세는 한, 일시적으로 잠시 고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월생입니다. 십일월생은 뭐가 있냐면은 성격이 되게 급해요. 성격 급한 사람 어떻게 해요? 항상 바쁘죠. 똑같이 길을 걸어가요. 성격이 급하니까는 막 급하게 가. 그 사람 되게 바쁘죠. 혼자서. 그러니까 여럿이 쭉 가는데 어떤 사람 느긋하게 이제 여기서 셋이 출발해서 친구 셋이. 하나는 두 명은 느긋해 얘기하면서 가. 하나는 더 엄청 급해. 빨리 가야 돼. 뭐가 혼자 급한지. 그러니까 걔만 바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랬듯이 항상 바빠. 그러니까 항상 바쁘면 어떻게? 넘어가다 넘어져. 바쁘게 가다 돌불에 걸려서 넘어져. 자, 자기 발에 걸려서 실수가 많다는 얘기예요. 같이 밥을 먹잖아. 지가 계산도 빨리 해버려야 돼. 먼저. 어, 늦게까지 안 있어. 어, 자기가 성격 급한 대로 계산도 빨리. 그러니까는 항상 그런 면에서 손재수는 항상 있죠. 손해보는 것도 항상 있죠. 그런데 이 대신 성격이 급하고 이런 반면에 또 뭐가 있느냐면은 또 선견지명 같은 건 또 있어요. 십일월생들은 큰 실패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말년부터는. 왜? 초년에는 내가 급해니까는 실패도 있고 어, 뭐 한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이게 중년부터 점점점 자기가 경험에 의해서 내가 실패를 말년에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삼십 대 후반부터는 운이 열려요. 삼십 대 후반부터 운이 열려서 편안하다 얘기예요. 그래서 성격 급한 만큼 이십 대나 이렇게 됐을 때는 초년에는 많이 실패도 겪고 그러지만은 나중에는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십이월생을 보겠습니다. 십이월생 참 오지랖 넓어요. 쓸데없는데 걱정이 되게 많아요. 신경도 많이 쓰고 어, 대신 섬세하고 세심하고 정직해요. 그리고 부지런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 것 주고 뼈 맞는 격도 많죠. 왜냐면 옆에 있는 사람 어렵고 힘든 사람들 그냥 못 지나가요.
그냥 항상 내 거라도 뭐래도 나눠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눠주다가도 나쁜 소리도 혼자 먹고 이런 그런 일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십이월생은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남녀 간의 관계를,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어, 조심을 항상, 그 인간의 풍파가 많기 때문에 인간 풍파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것만 조심하라 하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어, 십이월생들은 윗사람들이 굉장히 이뻐하는 스타일이에요. 정직하고 부지런하고 남한테 잘 베풀고 그러기 때문에 윗사람들이 참 이뻐하고 많이 도와줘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십이월생들은 도움주는 경우가 많아요. 십이월생들은 마흔여섯, 마흔여섯 살하고 오십세 살은 한번 풍파가 있습니다. 그걸 지나고 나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말년까지, 말년 가면 갈수록 저 풍성해지고 좋은 그런 편안한 말년을 맞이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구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여러분 사월생, 네월생을 여러분들하고 알아봤는데 참 특징적인 것도 다양합니다. 몇 월 달에 났나 해가지고 그 틀리고, 또 이걸 깊이 가다 보면은 며칠 날 났나 해서 그 성향이 또 갈라지고 이렇거든요. 근데 저는 거의 좀 어떻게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걸 빼면서 이렇게 보면서, 아, 주변 사람인데 그 그 친구하고 이렇게 성향이 좀 비슷하구나라고 이런 걸 또 보이게 되더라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거 다른 것도 문제를 갖고 와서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